태권도가 이렇게 화려한 무술인지 오늘 처음 알았고요.
다음에 오고 싶을 정도로 강렬히 인상이 남았습니다.
공연 본 후에 우리 느낌이 다 좋아졌습니다. 기쁘게 우리 행복하게 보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2019년 태권도원의 상설공연 태권더원의 연출을 맡은 성상입니다. 이곳 태권도원은요, 태권도인들에게는 태권도의 성지라고 불리우는 곳인데요. 우리 국내와 해외 많은 분들에게 태권도를 직접 체험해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도록 박물관부터 공연까지 다양한 체험 활동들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. 전통 태권도가 가지고 있는 힘과 그리고 전통 음악, 우리 국악이 가지고 있는 신명이 합쳐진다면 훨씬 더 재미있는 문화 공연, 콘텐츠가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태권도 여신은 이들에게 태권도를 수련하게끔 해서 하나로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태권도 공연을 할 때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이 단원들 간의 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, 태권도 공연을 무대화 시켰을 때 고난이 동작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합이 잘 맞아야 이제 좋은 무대를 선보일 수 있고, 더 크게는 태권도는 하나다 이런 뜻에 대해서 중점을 가장 두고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저희 공연은 1부와 2부로 나뉘어지는데요. 1부에서는 우리 태권도의 품새가 지니고 있는 아름다운 곡선을 느끼실 수 있다면 2부에서는 시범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격파를 통해서 아주 흥겨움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저희가 많이 준비했습니다. 태권도를 가까이에서 접해보실 수 있는 이 공연을 정말 오랜 시간 준비를 했는데요. 많은 분들 오셔서 격려해 주시고 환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태권도원에서 뵙겠습니다.